70억 자산가라며 유세 떨던 그 여자, 사실은 자격지심에 눈이 멀어 저를 벌레 보듯 무시했습니다. 제 수수한 차림을 거지 같다고 비웃던 그 오만한 입술, 과연 그 끝이 어땠을까요? 자신보다 기품 있는 저를 시기에 사람들 앞에서 와인까지 뿌리며 망신을 주던 그 여자. 하지만 그녀는 인생 최대의 실수를 저지른 겁니다. 이 추악한 자격지심을 지켜보던 보리의 눈동자도 분노로 타오릅니다. 하늘은 결코 이 오만함을 잊지 않습니다. 이때 등장한 우리 며느리. 그녀의 정체는 탈세범들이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떠는 국세청 수사팀장이었습니다. 70억 졸부의 화려한 껍데기를 벗겨내는 며느리의 차가운 시선, 구린내 나는 탈세 증거들이 고구마 줄기처럼 터져나옵니다. 철썩, 철썩. 자격지심을 가리려던 명품백과 가구에 500장의 빨간 딱지가 붙습니다. 이것이 진짜 권력의 매운맛입니다. 전재산은 국고로 환수되고 졸부는 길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합니다. 남을 깎아내려야만 살 수 있었던 여자의 비참한 종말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말씀하셨죠. 남을 해치려 파놓은 구덩이에 결국 자신이 빠지는 법이다. 지은 업은 반드시 주인에게 돌아갑니다. 자격지심 졸부를 단 며칠 만에 탈탈 턴 전체 사연은 하단 관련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당신의 맺힌 한을 풀어드립니다. 오늘의 확언, 나는 당당한 삶의 주인입니다. 나를 해치려던 부정한 에너지는 물러가고 내 삶은 풍요와 평온으로 가득합니다.